안녕하세요. 바치올 제이크입니다. 자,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네이처셀인데 시간에서 드디어 어, 상한가가 갔습니다. 그래서 자, 보시면 뉴스가 좀 좋은 뉴스가 나왔죠. 보시면 자, 자 보시면 어, 혁신치료제 지정이 됐다. 어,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미 에프디에이 혁신치료제 지정, 이렇게 지정 획득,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음, 시간의 상한가 같습니다. 요 종목 한번, 아, 요거 굉장히 좋죠. 한번 우리 월요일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오십만 주나 쌓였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여러분들, 자, 우리가 캔들에 대해서 오늘 좀 공부를 할게요. 캔들. 자, 보시면, 자, 이런 캔들이 있어요. 첫 번째. 첫 번째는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딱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, 또 이렇게 양이 나오고 또 중간에 두세 개가 껴요. 이렇게 두세 개가 끼지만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고, 여기서 바로 또 음봉이 나온 이런 패턴이 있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 양음의 음이죠. 그쵸? 이런 패턴의 음, 그쵸? 여기도 양음의 음, 그쵸? 여기도 양음, 음, 그쵸? 여기도 양과 음의 음이죠. 이런 패턴이 나오면 여러분 다 어떻게 돼? 어, 주가 자체가 하락을 하는 패턴이. 그러니까 우리가 고점이나 이 박스권 상단에서 이러한 패턴이 나오면, 아, 단기적인 고점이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는 반대로 이렇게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. 이렇게. 그쵸? 또 이렇게 또 음이 나오고 중간에 두세 개 반대로 끼는 거지. 이렇게 들어가지만, 예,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양 이렇게 있어요. 이 캔들을 찾아보면, 자, 찾아봅시다. 우선 여기 나왔죠? 음과 양, 이런 패턴이죠. 그쵸? 그리고 여기도 음과 양, 그쵸? 음과 양, 이 정도. 또 찾아보면 여기서는 어, 크게 여기서는 보이는 건 없죠. 이 정도. 그쵸? 이런 캔들은 뭐예요? 저는 이 캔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, 이 캔들 자체는 뭐다? 반등을 잡아주는 캔들이에요. 그러니까 박스권이 확 내려올 때 하단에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거의 반등이 나오고, 상승하다가 이렇게 이런, 여기도 음양이잖아. 이런 패턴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캔들이 나오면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오면 그저께 매, 어, 굉장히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, 이거, 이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었어요. 그럼 월봉부터 보시면, 자, 우리가, 자, 얘 같은 경우는 지금, 지금 세 번의 고비가 있었어요. 그쵸? 여기서 한 번의 고비가 있었고, 고비가, 고, 그러니까 왜, 왜 이렇게 무너지냐면, 우리가 똑같은 거야. 우리가 등산을 해. 높은 산을 등산을 할 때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잖아요. 그쵸? 올라가다 힘들면 쉬어가고, 올라가다 이렇게 쉬어가면서 가지만 내가 못 올라갈 것 같으면 그냥 포기하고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 지금 얘는 계속된 거야. 그쵸?
이런 흐름이 계속됐던 흐름이야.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우리는 굉장히 큰 저항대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우리가 아까 주식을 할 때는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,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주식은 추세이다 그랬는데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눌림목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거야. 주가가 음, 이렇게 올라가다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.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쉬어가잖아. 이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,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, 두 번째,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 거야, 이러한 고민들이 생겨요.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올라가. 그쵸? 나만 홀딩하면 내려갑니다. 왜 그래? 이 기준점이 없어서 그런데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바로 장대 양봉이고요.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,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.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기억하시고, 반대로 우리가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? 어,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. 뭐가 가능해요? 저점에 확인. 그래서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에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, 또 여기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을 했을 때 우리는 저점에서 확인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음, 여기 우선 여기에 절반이 중요하겠죠. 좀 확대를 해서 보면 그렇죠? 여기 절반 중요하고, 그 다음에는 이게 음봉 아니야, 그렇죠? 이게 하나의 음봉이기 때문에 절반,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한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만 팔천 원과 만 구천오백 원은 일봉이고요. 만 팔천 원과 그렇죠? 만 구천오백 원을 일봉에 긋고, 그렇죠? 만 팔천 원, 그렇죠? 만 구천오백 원. 아, 우리 아까 배운 패턴 나왔죠? 음양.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도 음양 패턴이죠. 여기도 아까 음양, 여기도 음양 패턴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패턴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가고 있고, 이 눌림목선 위에, 이거는 제가 만든 눌림목선인데 눌림목선 위에 올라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월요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우리 좀 소통방이 있죠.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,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어, 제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우리 월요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요? 점상이에요. 점상은 뭐야? 점상은 뭐야? 점상은 바로 상한가를 간다 그래서 점상이죠. 그렇죠? 점처럼 생겼다. 얘 점상 나올 수도 있어. 그렇죠? 점상이 나오면 매매, 매도해야 돼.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여요. 그럼 여기다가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매수가 안 됐어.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거랑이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가시면 되고요. 자, 내일 한 만 구천 원에 시작을 하죠. 만 팔천팔백 원, 만 구천 원.
여기서 만 팔천팔백 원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쳐요. 자, 만 팔천팔백 원에 여기서 시작을 하죠. 자, 그럼 여기서 시작을 해서, 자, 가장 좋은 패턴은 그다음 점상 다음에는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나오면 제일 좋아. 내일, 그리고 이 만 구천 내일 만 구천오백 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는 윗꼬리가 나오잖아요. 얘는 여기까지 충분히 상승하면 이 패턴 자체가 시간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날 이렇게 패턴이 나오면 얘는 급등을 하는 패턴이고, 또 윗꼬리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. 한번. 그쵸? 또 그 다음에는 어, 시가, 고가, 종가, 저가 이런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지정이 됐을 뿐이지 뭐가 확정이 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 조금 신용잔고율도 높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고요. 어, 내일 월요일날 종가가 만 구천오백 원에 안착하면 아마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아요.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